예, 저는 와이어 주짓수 네트워크를 이끌고 있는 최용원 관장이라고 합니다. 가장 관심이 가는 대진은 Osvaldo Moizinho랑 이상현 선수입니다. 그 Osvaldo Moizinho 선수의 별명이 캐시뇨예요. 그 캐시뇨가 그 포르투갈어로 턱주가리란 말이에요. 왜냐하면 그 모이징요 선수가 주걱턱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는 다, 미국 브라질에서 다 그 모이징요 선수를 캐시뇨라고 불러요. 그래가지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옛날에 제가 그 캐시뇨랑 5년 전에 시합에서 붙었어요. 근데 제가 졌어요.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이상현 선수가 리벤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, 이번에. 그리고 누가 이길지는 저도 장담을 못 하겠어요. 왜냐면은 캐시뇨는 이미 나이도 좀 있고요. 그리고 이상현 선수는 라이징 스타고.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이상현 선수가 또 작년에 빅토르 휴고랑 할 때 그 임팩트를 보여줘가지고 좀 이번에도 충분히 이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캐시뇨가 뭐 커리어 개인적으로 커리어는 훨씬 높지만은 이상현 선수보다 그 이상현 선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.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선수는 그 레비 존스라고 그 선수가 가장 기대되는데 그 선수가 1월 달에 그 루카스 레프리 라이트급 최강자 루카스 레프리 이기고 유러피안을 우승했어요. 그리고 또 그 선수가 베림볼로를 되게 잘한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그 선수가 베림볼로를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싶고 한번 보고 배우고 싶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스파이더 대회에 나가는 모든 선수들이 멋진 경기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